시르미오네에 도착하자마자 동화 속에 들어온 줄 알았습니다. 입구부터 꽃들이 흐드러진 집들이 반겨주고 거리를 따라 걷다 보면 수십 개의 젤라또 가게들이 유혹합니다. 이곳은 젤라또 수도인가 싶을 정도로 말이죠. 결국 여행객의 기본 의무를 다하기 위해 딸기맛 젤라또를 하나 들고 가르다 호수를 구경하며 마을을 한 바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맑디맑은 호수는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게 정말 민물 맞아 싶을 정도로 투명한 물빛에 넋을 놓고 바라보았죠. 더운 날씨 탓에 우리는 북쪽 끝자락에 자리를 잡고 가르다 호수를 배경 삼아 파니니를 하나씩 베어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호수에 몸을 담그며 더위를 식혔는데 음, 뭔가 부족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돌로미티의 그 시원한 바람, 한여름에도 서늘했던 공기, 역시 사람은 간사한 법이야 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속마음은 솔직했습니다. 돌로미티야, 거기서는 너를 그렇게 추워했지만 지금은 네가 그립구나.